딴따라단, 여러분 안녕하세요. 단미호입니다. 오늘은 집구경 시간인데요. 여기 계신 이분이 제 구독자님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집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뜻 들은 바로는 동물과 관련된 하우스라고 들었는데, 오! 오, 들었다. 어? 귀여운데? 굉장히 아기자기한 그런 느낌이에요. 한번 구경해보도록 하죠. 상당히 좀 자매스러운 그런 집입니다. 핑크핑크하고. 여기 보시면은 귀여운 포스터들이 이렇게 붙어있네요. 오, 여기 시바견 너무 귀엽고요. 그리고 여기는 책도 읽으면서, 그리고 커다란 소파에 앉아서도 이렇게 책을 읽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고요. 얼마 걷지 않아도 이렇게 침대에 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따끈따끈한 난로를 쓰면서 TV도 볼 수 있고요. 좋아요, 좋아요. 여기 보시면 코끼리 주방 지글지글 이렇게 돼 있는데 <laughs> 들어가면 어! 코끼리다! 오! 코끼리! <laughs> 귀여워. 밥은 맛있게 먹어야 해. 냠냠 쩝쩝 하면서 말이야. 이렇게 적혀있고요. 와, 주방 잘 만들었다. 여기 보시면 귀여운 음식 재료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오븐 안에다가 지금 식빵을 굽고 있나봐요. 여기가 코끼리 식당이라고 합니다. 너무 귀엽네요, <laughs> 코끼리. 자, 그 다음 고래 욕실 양침실로 가는 길이래요. 꽃 거실로 돌아가는 길? 아, 여기가 꽃 거실이었구나. 그러면은 여기가 양침실이라고 합니다. 양침실. 어? 와, 이쁘다, 여기. 완전 이쁘죠? 와, 양 완전 귀엽다. 대박, 완전 귀여워. 이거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귀여운 양이 이렇게 있고요. 보시면 핑크랑 노란색이랑 매치를 아주 잘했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책 넣는 것도 있네요. 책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진짜 제가 들어와서 놀랐던 부분인데 양벽에 하트 러그를 깔아줘서 베이직스럽고, 그리고 소파도 너무 귀엽습니다. 오, 귀엽습니다. 그리고 여기 별이 달려있는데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이뻐요. 그쵸? 와, 여기 양침실 너무 귀엽다. 오, 진짜 잘 만들었다는 거. 네, 이번에는 여기 김댕이 엄마님의 집이거든요. 이 딸기님이랑 동생 사이라고 했던 그분 집인데 이분도 집을 봐달라고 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아, 뭔가 가을 냄새가 물씬 풍기는 그런 집이죠. 여기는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구도네요. 이쪽에 주방 두는 거. 여기 식빵이 구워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펫 목욕하는 공간. 베이직 하우스. 아주 귀여운 하우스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잘 봤으니까 그 다음 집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너무너무 두 분 다 감사합니다. 예! 자, 이번 집은요, 루키님의 집이라고 합니다. 루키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굉장히 큰 집이거든요. 뭐야? <laughs> 아니, 집에 들어오자마자 느껴지는 이 파티의 기운 뭐지? 둥짝짝 쿵짝짝. 루키님 여기 있다. 루키님 안녕하세요. 여기 이분이 이 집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면은 집구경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클럽이래요. 그리고 여기는 <laughs> 바인 것 같아요. 어쨌든 커피나 차 같은 것도 팔고요. 안 구운 도넛이나 진달래차, 우롱차 이런 거 파네요. 여기는 뭐지? 아, 여기는 화장실인데 여기가 클럽이다 보니까 이쪽에는 화장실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 거네요. 잘 만드셨다. 됐다. 오! 들어오자마자 현관이 아주 멋있게 반겨주고 있군요. 여기 신발장도 있고요. 오, 여기는 드레스룸이라고 합니다. 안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옷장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거실인가 본데 보시면은 피아노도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거실, 카페라, 뭐야? 아, 비밀로 가는 곳이구나. <laughs> 어쨌든 여기는 거실인 것 같고요. 근데 집주인분 어딨지? 아, 여기 계시네. 여기. 여기 들어가도 되는 건가? 들어가도 되겠죠? 아, 여기는 뭐 친구 집인 것 같은데, 잘 꾸몄다. 화장실. 여기도 화장실 봐야죠? 여기는 약간 라벤더 느낌. 귀여운 보라색 꽃들이 즐비하고. 아, 오, 여기가 펫 아기 키우는 곳입니다. 진짜 내 몸 만들 때 열심히 성장시키는 공간. 기본적인 게 깔려있네요. 여기는 뭐야? 와! 여기 완전 이쁜데? 여기 이렇게 자연과 함께하는 토끼방. 여긴 또 뭐야? <laughs> 여기 완전 책방이다. 책으로 가득한 방. 자, 그리고 여기는 정원 가는 길이네요. 정원. 아기로 해서 가시오? 아기로 해서 어디에 가라는 거지? 나 아기 미호, 애기 미호. <laughs> 자, 여기 보시면은 공중그네랑 텐트가 있네요. 텐트도 직접 만드셨어요. 너무 잘했다. 그 다음 이쪽으로 가시면, 와!
와! 완전 이뻐요. 여기는 이제 계곡 같은 건가 봐요. 여기 정원이 최근에 본 정원 중에 가장 이쁜 것 같은데요? 저기서 폭포가 떨어지는 그런 컨셉인가 봐요. 그래서 여기 폭포가 떨어지니까 물 기포도 이렇게 일고 있죠. 그리고 이거는 연꽃이라고 하죠. 그리고 와, 여기는 정자? <gasps> 와, 잘 만들었다. 너무 잘했습니다. 와, 대박. 자, 이분이 뭔가 보여주고 싶으신 게 있대요. 그래서 이분이 신청할 때도 보여주고 싶은 게 있다고 하셨거든요. 다시 카페로. 와! 여기 못 본다는데? 카페 가겠습니다. 카페. 오케이, 좋아. 오! 아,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귀까지 이렇게 살짝 걸려있는, 지금 제 오른쪽에 보이는 귀까지 이렇게 해주셨고요. 핑크색 고양이 헤드색, 그리고 금발머리 너무너무 이쁩니다. 와, 대박이에요. 너무 귀여워. 여기 웰컴이라고 적혀있죠. 와, 안녕하세요. 저희 아쿠아리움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써있네요. 여기가 아쿠아리움이었구나. 이게 오, 이쪽 먼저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카페네요. 역시 아쿠아리움엔 카페가 있어야지. 여기도 카페 2층인가 본데? 카페가 굉장히 큽니다. <laughs> 자, 여기 들어왔습니다. 아, 여기 야외 파티장이다. 미니 클럽이랑 미니 정원이래요. 와! 여기도 폭포가 아주 이쁜데요? 여기도 아까처럼 그네가 있고요. 너무 좋습니다. 이런 연출 너무 훌륭해. 좋아요, 좋아요. 자, 여기 내려가자. 카페 투어는 끝이야. 이쪽이야. 오! 귀여운 물고기, 보라색 물고기가 헤엄치고 있어요. 그쵸? 들어오자마자 만나는 보라색 물고기. 그리고 여기는 주황색 물고기. 마치 니모 같죠? 니모. 니모가 이렇게 헤엄치고 있고 바닥에는 유리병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피아노 물고기? <laughs> 뭐라는 거야 나. <laughs> 피아노가 있고요. 자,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물고기들이 살아요. 파란색, 노란색, 주황색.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번 주도 구독자 집구경을 한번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